선생님 정신이 좀 드세요? 좀 괜찮으세요?
뭐라 카오? 누워있단 말 니들이 뭔 상관인데 니들 누구냐?
신호위반으로 나 딱 찍은 경찰관이 누구야?
제가 발부했습니다.
형은 딱 찍었구나고!
범죄 관련해서 신고를 받고 출동하는 지구대입니다.
뭐 이 야, 이
다른 신고를 받기에 전화를 끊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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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경찰 생활 몇 년 하셨어요?
30년 했습니다.
30년 경찰 생활 하신 분이 보고서를 이렇게밖에 작성 못합니까? 무능하시네요.
안녕하십니까, 과장님. 절도 사건 결재가 좀 있어서 왔습니다.
이거 잘해주면 안 될까?
표적 감찰.
매스컴을 통해서 경찰관 자살률이 많다는 거 보셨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순직 경찰 수보다도 자살 경찰관의 숫자가 높다는 것은 깜짝 놀랐어요. 검사를 해보니까 PTSD 증후군 환자 그리고 경무와 스트레스로 인한 암 환자 발생률이 최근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는 것도 너무 깜짝 놀랐고요.
여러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 여러 시민들의 안전도 함께 손실이 나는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관의 안위를 보장하고 공상으로 인한 상처로부터 구출해야 합니다. 경찰 직장협의회 97.9% 필요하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불쾌하거나 화난 사람 대응 빈도 높은 직업순위 2위에 경찰관이 선정되었습니다. 업무별 생활안전 52명, 계급별 경위 55명, 연령별 46세에서 50세까지 38명. 경찰 직장 협의회란
시민 친화적인 경찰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근무 환경 개선, 업무 능률 향상, 고충, 경찰 발전을 위해서 기관장과 함께 소통을 통해 협의해 나가자는 것입니다.
견제! 기구!
공익! 출구!
Yo, 경찰의 소원, 경찰도 국민, 국민의 소원. 국민들 곁에 언제나 경찰, 경찰이 경찰답게 지켜면 필수. 아우 동동다리 좌좌좌. 아우 동동다리 좌좌좌. 탈 권위 권위 탈탈탈 탈탈탈 탈 적폐 적폐 탈탈탈 달 권위 권위 탈탈탈 탈탈탈 적폐 적폐 탈탈탈. 야, 공의가 수같이 흘러 흘러 정의로운 경찰. 아우 동동다리 좋아 좋아 좋아. 대한민국 민주의 나라 민주경찰, 대한민국 인권의 나라 인권경찰, 대한민국 민주의 나라 민주경찰, 대한민국 인권의 나라 인권경찰. 아우 동동다리 좋아 좋아 좋아. 아우 동동다리 좋아 좋아 좋아. 정치 경찰 아웃 표적 감찰 아웃 아웃 아웃. 정치 경찰 아웃 표적 감찰 아웃 아웃 아웃. 정치 경찰 아웃 표적 감찰 아웃 아웃 아웃. 정치 경찰 아웃 표적 감찰 아웃 아웃. 경찰의 중심에 지켜 국가를 바르게 국민을 기쁘게 경찰이 신나게. 에이 지켜비 간다 지켜 지켜. 피스.
경찰 직협송 어떤 마음으로 작사하셨나요?
가사에 멜로디를 붙여서 메시지 전달이 확실히 되기 때문에 국민들이 빨리 알게 되고 직장협의회가 왜 필요하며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어떤 열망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걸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서 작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가진 끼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정으로
그들이 스스로 자신의 인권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그분들도 보호받을 어떠한 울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계류에서 멈추지 말고 진행이 돼서 땅땅땅 통과가 돼야 되는 가장 시급한 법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경찰 직장협의회 법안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아빠, 어디가?
아빠, 경찰 직장협의회 법안 통과하는데 힘 보태러 가.
아빠, 화이팅!
화이팅!
경찰 직장 비상! 국민의 안전!
공권력으로 지켜내자!
여기 해야지.
현재들 초과할 나 진짜 미치겠어.
국민이 행복해야 <laughs> 경찰이 행복해야.
직협처럼.
여기에서 먹어.
고맙습니다.